아니, 이럴 수가. 바젤 녀석이 뭐를 다 떠나라 또 남았습니까? 아마 바젤 녀석이 말이야. 아무래도 잠깐 떠나는 게 늦게 아니다. 잠깐 떠나는 느낌이 아무래도 다음 주에 안 올지 모르겠지만 바셀 녀석 아무래도 다음 주에 우리 일정이 모르니까 바셀 녀석이 다음 주에 안 올 수도 있어. 바셀 녀석 말도 안 되고 가을 바로 가겠다. 이 바셀 녀석 말도 안 되고 갑니다만 말도 안 하고 그냥 가겠다. 일단은 구슬 하나 찾았으니까 일단 구슬 하나 더 찾아보자. 가자. 구슬 하나 더 찾아보게. 가자, 지진아. 아, 좋아. 진짜 구슬 찾았으니까 하나 더 찾아보자, 얘들아. 아, 찾았어. 좋아. 이제 하나 찾았으니까 구슬 하나 더 찾았으니까 한 번 더 찾아보자. 내 구슬 하나 또 있으니까 잘 찾아보자. 가자, 지진아. 이제 두 대 밑에 몇 개 안 남았어. 아, 어, 내 구슬. 아우. 하나 더 찾아보자. 어, 내 구슬 어디 가냐? 갑시다. 럽장, 지진! 하나 찾았어. 찾았어, 얘들아. 좋아. 이제 두 개 남았으니까 두 개 더 하면 더 이제 두 개 더 찾으면 돼. 그래. 이제 하나 두 개 더 찾으니까 이제 구슬 두 개 찾으면 되니까 빨리 찾아보자. 가자. 이제 구슬 하나 더 이제 두 개 남았으니까 두 개 더 찾아보자. 알았어. 가자, 보그리스. 어. 나도 찾았어. 얘들아, 맞아, 구슬도 찾았어. 나머지는 일단 헬레비더 순이하고 버르게스 미키는 다른 곳을 찾았나봐. 그러면 파리에서 어디까지 기다려보자. 알았어. 럽장, 프랑켄, 진지! 어, 왔어. 왔어. 어. 나도 두 개, 구슬 두 개 찾았어. 아까 찾은 구슬 다 모으자. 어. 좋아. 이렇게 해서 구슬 일곱 개. 자, 찾아냈어. 어.